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요한복음 7장 37절에서 39절까지 말씀입니다. 본문 말씀을 읽을 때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주의 음성을 들으시기 바랍니다. 명절 끝날 곧 큰 날에 예수께서 서서 외쳐 이르시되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나를 믿는 자는 성경의 이름과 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오리라 하시니 이는 그를 믿는 자들이 받을 성령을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라. 예수께서 아직 영광을 받지 않으셨으므로 성령이 아직 그들에게 계시지 아니하시더라. 아멘. 예수님께서 초막절을 지키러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셨습니다. 초막절은 요즘 우리말로 보시면 추수감사절이 됩니다. 예수님께서 계시던 그때 당시에 예수님은 두 번의 감사절을 1년에 지키셨습니다. 우리들은 1년에 두 번의 감사절을 지킵니다. 한 번은 맥추감사절, 한 번은 오늘 드리는 추수감사절입니다. 예수님은 1년에 두 번 감사절을 드리면서 한 번은 초실절, 한 번은 초막절, 이렇게 두 번의 감사절을 드리셨습니다. 어떤 사람 말을 하기를 추수감사절의 유래가 어디냐라고 말을 하면서 미국인들에게서 유래를 찾습니다. 그럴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더 깊은 유래는 성경에 있습니다. 초막절이 되어지게 되면 사람들은 하나님께 1년을 감사하면서 예루살렘 성전으로 올라갔습니다. 맥추절에 해당하는 초실절은 이름 그대로 처음 열매를 하나님께 드리는 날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나라의 7대 농작물 가운데에서 가장 첫 번째 열리는 농작물이 보리입니다.
맥추절은 여기에서 유래가 된 것이죠. 그래서 그날은 초실절 날이 되게 되면 보리를, 처음 익은 보리를 베어서 그 보리단을 가지고 예루살렘 성전으로 올라갑니다. 이때에는 유월절 기간 중에 초실절이 들어져 있습니다. 그러므로 대체적으로 4월달 정도에 맥추절인 초실절을 하나님께 드렸습니다. 그 의미는 이것입니다. 6개월 동안 열매가 없는 시절을 보내다가 가장 첫 번째 열리는 열매가 보리입니다. 거친 음식이죠. 가난한 사람의 음식이죠. 이 보리가 처음 익었을 때 이것을 하나님께 올려드리면서 첫 번째 열매가 맺혔으니 이후에도 열매가 맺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하는 그 고백을 드리는 것이 초실절, 맥추절의 의미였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도 다가오는 맥추절에는 그런 고백을 드려야 될 것입니다. 우리에게 작은 열매가 맺혔으니 이후에 열매가 맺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 믿음의 고백이 있는 것이 초실절입니다. 초막절은 모든 농사가 끝이 났을 때 그때 드리는 것입니다. 7가지 작물이라 그러면 곡물이 2가지고 과일이 5가지입니다. 이걸 가리켜서 예수님 시대에 있었던 가나안의 7대 농작물이라고 그렇게 부릅니다. 곡물 2가지는 보리와 밀입니다. 보리 농사가 있고 나면 이어서 밀 농사가 있습니다. 밀 추수가 시작되는 것이죠. 그리고 여름철이 다가옵니다. 여름이 다가오게 되면 5가지 과일이 차례차례 익습니다. 여름 내에 익는 과일이 무화과입니다. 무화과는 무려 5번이나 열매를 맺으니까요. 그리고 포도 농사를 합니다. 석류 농사를 하고요. 그리고 올리브를 추수합니다. 마지막으로 종려나무라고 나오는 대추야자 열매를 추수를 합니다. 이 모든 열매 추수를 마칠 때에 있는 절기가 초막절입니다.
그러므로 초막절은 이 모든 농사를 다 거두고 하나님의 은총과 은택으로 우리 가정이 풍요롭게 살아갑니다. 살아왔습니다. 그렇게 고백하면서 하나님께 감사 예물을 올려드리면서 절기를 지키는 것이 초막절입니다. 이 초막절이 오늘 우리의 추수감사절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초막절을 지키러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셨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 나오는 초막절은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시기 6개월 전에 있던 예수님 생애의 마지막 초막절이었습니다. 이 초막절에 주님께서는 처음 초막절이 시작될 때 올라가신 것이 아니라 초막절 중간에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셨습니다. 그리고 성전에 들어가셔서 하나님 말씀을 선포하셨습니다. 그때 예수님은 사람들에게 상당히 이름 있는 분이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예수님이 설교를 하게 되면 많은 사람이 귀를 기울였습니다. 어떤 사람은 시기 질투함으로 들었고 어떤 사람은 존경함으로 예수님의 말씀을 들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초막절 기간이 7일간인데 마지막 날, 이 초막절 마지막 날을 가리켜서 큰 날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큰 날에 예수님께서 크게 외쳐서 말씀을 선포하셨습니다. 굉장히 유명한 말씀입니다. 그 말씀이 오늘 본문 말씀입니다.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나를 믿는 자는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게 될 것이다. 주님은 이 말씀을 큰 소리로 하셨습니다. 작은 소리로 설교하신 것이 아니라 큰 소리로 외쳐서 생수의 강을 말씀하셨습니다. 누구든지 여기에서 목이 마른 사람은 나에게로 와서 생수를 마셔라. 너희들의 배에서 영원토록 솟아나는 생수가 나오게 될 것이다. 주님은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난 이후에 초막절이 끝나고 그 다음 날도 절기인데 초막절 다음 날에 주님께서 간음 중에 잡힌 여인을 구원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며칠인가 계시다가 맹인의 눈을 띄워주셨습니다. 실로암에 가서 씻으라 말씀하시면서 그 맹인의 눈을 고쳐주셨습니다. 이것이 주님께서 추수감사절 초막절에 하신 일입니다. 그리고 난 이후에 주님께서 2달 뒤에 다시 예루살렘 성전으로 올라오십니다. 그때는 수전절이라는 구약 성경에 나오는 7가지 명절은 아니지만은 유대인들도 지키고 있었고 예수님도 지키셨던 수전절이라는 절기를 지키러 예루살렘에 올라오셨습니다. 그리고 수전절에 설교 말씀을 하시고 수전절이 끝나자 예수님은 요단강 건너편으로 건너가셨습니다. 그리고 거기 계시는 동안에 나사로가 죽었다라는 소식을 듣습니다. 그 소식을 듣고도 주님께서는 시간을 좀 더 지체하시다가 들어오십니다. 그리고 감람산 꼭대기에서 마르다, 마리아 그 자매 그들을 만나서 주님께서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다 하고 마르다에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나사로를 살리셨죠. 나사로를 살리시고 난 이후에 4개월이 지나자 유월절이 되었습니다. 이 마지막 유월절 날 주님께서 예루살렘으로 십자가를 지러 올라가시죠. 주님께서는 절기를 굉장히 열심히 지키셨습니다. 우리가 발견할 수 있는 것이 그것입니다. 성경 말씀의 기록이 다 되지는 않았지만은 주님은 거의 모든 절기 때마다 예루살렘으로 가신 것으로 보입니다. 단지 머릿속으로만 오늘은 추수감사절이지 이런 것이 아니라 주님은 추수감사절을 지키시러 예루살렘까지 올라가셨고 추수감사절 절기 중에 계속 예루살렘에 계셨습니다. 수전절, 유월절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날 이 사회에는 우리가 이렇게 교회의 절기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고 깊이 지키는 그것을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오늘날 교회들도 그 중요성이 많이 떨어진 것 같습니다. 그것이 과연 옳은가?
교회에서 지켜야 될 그 절기를 우리의 몸과 마음을 다해서 지키는 것이 아니라 단순히 의미를 강조하는 것만으로 지키는 것이 옳은가 하는 것을 묵상해야 합니다. 주님께서는 온 몸으로 지키셨는데 주님을 따르는 우리가 단순히 그 의미만을 생각한다. 절기가 되었는데 나는 아무것도 하지도 않고 단지 의미만 생각한다. 이것이 옳은가 생각해야 할 것입니다. 초막절 날이 되게 되면 예루살렘 성전에서는 크게 두 가지 일을 하면서 하나님께 초막절 예배를 올려드렸습니다. 우리처럼 일회성인 예배가 아니라 일주일 내내 모여서 예배를 드리는 것입니다. 물론 이 예배를 위해서 사람들은 예루살렘으로 모여왔고, 예루살렘으로 모여온 사람들은 구약 성경에 기록되어진 그대로 초막을 지었습니다. 초막이라는 것은 방 안에 초막을 짓는 것이 아닙니다. 방 안을 장식하는 것이 아닙니다. 집에서 초막을 짓는다면 마당에다가 초막을 짓습니다. 그리고 마당이 변변찮으면 길가에다가 초막을 짓습니다. 길에다가 초막을 지어놓고 초막 안에서 사는 겁니다. 초막이라는 것은 우리 한국 사람들이 생각하듯이 초가집을 얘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렇다고 해서 아주 멋있고 화려한 집을 이야기하는 것도 아닙니다. 초막절의 기준이 있습니다. 초막을 지었을 때, 완성했을 때 그 초막 지붕을 통해서 아무리 못 보여도 별 세 개는 밤에 보여야 된다 그랬습니다. 허름한 집이라는 얘기죠. 허름해서 바람도 통하고 밤하늘에 별도 보이고 그런 허름한 초막을 지어놓고 거기에다가 기껏 하게 되면 천막을 사방에 내리는 정도, 그 정도로 하고 지내야 된다는 겁니다.
추수감사절은 유대인들에게로 말을 하게 되면 추석과 같습니다. 1년 중에서 가장 풍요로운 때, 가장 사람들이 마음이 넉넉한 때, 그때가 초막절이에요. 그러면 그때에는 음식도 많이 풍요롭고 가정생활도 가장 풍요로울 때입니다. 그런데 우리의 추석과 같은 그 초막절, 추수감사절에 예수님을 비롯한 유대인들은 정말 움막과도 같은 초막을 지어서 그 속에서 무려 7일을 삽니다. 왜 그렇게 할까요? 말씀에 그렇게 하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입니다. 말씀에 순종해서 삽니다. 아무리 집이 부여로워도 방 안에서 자지 않습니다. 그 모든 것 버려두고 초막에서 잡니다. 그 이유는 출애굽 때문에 그렇습니다. 가장 풍요로울 때 하나님의 말씀대로 예수님을 비롯한 유대인들은 출애굽을 생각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여 주신 그 출애굽을 생각하면서 그 출애굽에 고생했던 그 날들을 생각하면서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만 살았던 광야 생활을 생각하면서 단순히 생각만 하는 것이 아니라 자기들의 몸으로 실제적으로 광야와 같은 환경을 만들어서 그 속에서 일주일을 살아가는 겁니다. 그러면서 오늘 우리가 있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 때문이다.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것은 하나님의 은총 때문이다. 그것을 체험하는 것입니다. 이것을 어린아이들은 아주 어려서부터, 갓난 아기 때부터 초막절이 되면 일주일 동안 초막에서 생활하면서 출애굽에 대해서 배웁니다. 가장 큰 잔치날에 초막에서 생활하는 것을 아이들이 배웁니다. 그러면서 신앙이 얼마나 투철해지겠습니까? 하나님의 구원을 얼마나 온몸으로 체험을 하겠습니까? 아이들이 물을 것 아니에요. 왜 여기서 삽니까? 방 놔두고? 그럼 부모님이 대답을 한다입니다.
그렇게 해서 초막에서 일주일을 살다가 그들은 날마다 성전으로 들어옵니다. 성전에 오게 되면 두 가지 특별한 일을 합니다. 하나는 하나님께 물을 기르다가 제단에 포도주와 함께 부어드리는 관제 행사를 합니다. 관제로 하나님께 예배를 올려드립니다. 물을 부어드리고 포도주를 제단에 붓는 것입니다. 또 하나의 행사는 제단 옆에 버드나무를 잘라가지고 옵니다. 버드나무 가지를 잘라가지고 옵니다. 종려나무나 성경에 화석류로 나오는 잎이 무성한 나무, 이런 나무들은 생명이 길어서 이렇게 잘려져 나가도 이틀이나 3일 이렇게 잘 견디지만은 버드나무, 유대나라의 버드나무의 특징은 잘리는 순간부터 마릅니다. 그런데도 그날에는 버드나무를 잘라옵니다. 잘라가지고 제단 옆에다가 세웁니다. 날마다 한 번씩 버드나무를 교체를 합니다. 첫날에 썼던 버드나무는 버리고 그 다음날 다시 버드나무를 잘라서 거기다가 또 세우고 세 번째 날도 그렇게 하고 일곱 번째 날까지 버드나무를 계속 세웁니다. 그럼 버드나무는 자르는 순간부터 바짝 말라가고 잎사귀가 떨어져가고 형편없어집니다. 그 두 가지 일을 합니다. 이 두 가지의 특징이 다 물과 관련되어진 겁니다. 목마름과 관련되어진 겁니다. 관제로 드리는 물을 기르러 대제사장이 앞서서 실로암으로 갑니다. 물 깃는 장소가 실로암이니까요. 예수님께서 계실 때 실로암에서 물을 길어와서 제단에 물을 부었으니까요. 대제사장, 제사장, 레위인들, 백성들이 물을 기르러 실로암으로 다 같이 내려갑니다. 그리고 거기에서 물을 길어오면 그 대제사장의 뒤를 따라서 또 사람들이 행렬을 지어서 성전으로 들어갑니다. 그리고 제단에 도착을 합니다. 그리고는 이 제단에다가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면서 물을 붓습니다. 저쪽에서는 포도주를 붓습니다. 하나님께 왜 물을 부어서 드리는 제사를 할까요? 광야를 생각하면서 하나님 없이 우리는 가람을 이길 수 없었던 그것을 생각하면서 하나님께 물을 부어 제사를 하는 것입니다. 이 목마름에 대한 갈증에 대한 그것이 더 확실하게 드러나는 것은 버드나무입니다. 제단 옆에 버드나무를 세웁니다. 그리고는 말라가는 버드나무를 바라보면서 그들은 제단을 하루에 한 바퀴씩 돕니다. 마치 여리고성을 하루에 한 바퀴를 돌듯이 이렇게 한 바퀴를 돌립니다. 돌면서 외칩니다. 여호와여, 이제 구하옵나니 우리를 구원하소서. 여호와여, 우리가 구하옵나니 이제 형통하게 하소서. 이 시편 구절을 기도하면서 그들은 행렬을 지어서 제단을 이렇게 돕니다. 기도하면서 여호와여 우리를 구원하소서. 여호와여 우리를 형통케 하소서. 외칩니다. 기도합니다. 우리를 구원해 달라는 이 말씀이 호산나입니다. 그래서 그날은 호산나를 외치면서 호산나, 우리를 구원하소서, 호산나 하면서 제단을 도는 것입니다. 마지막 날을 가리켜서 큰 날이라고 합니다. 왜냐하면 그날도 여전히 관제를 드리고 여전히 버드나무를 새로 세우고 그리고는 다시금 행렬을 지어서 호산나라고 외치면서 하나님께 기도를 합니다. 우리의 목마름을 주여 해결하여 주소서. 기도하면서 제단을 돕니다. 그날은 7바퀴를 돕니다. 7바퀴. 다른 때에는 제단이 있는, 제단과 물두멍이 있는 그 뜰을 가리켜서 제사장의 뜰이라고 부르는데 1년 중 다른 때에는 제사장의 뜰에 제사장 외에는 들어올 수 없습니다. 그러나 초막절에는 누구든지 들어올 수 있습니다. 남자도 들어올 수 있고 여인의 뜰에만 머물렀던 여인들도 들어올 수 있고 아이들도 들어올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제사장의 뜰에는 사람들이 엄청나게 많습니다. 그 많은 사람들이 호산나 하고 기도하는 것입니다. 그 가운데서 주님께서 설교를 하십니다.
사람들이 그렇게 많은 가운데서, 그들이 그렇게 기도하는 가운데서 주님께서 갑자기 제사장의 뜰에서 설교를 하시는 것입니다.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외치지 않으면 이 설교 소리가 들리겠습니까? 그래서 주님께서 크게 외치시는 것입니다. 나를 믿는 자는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게 될 것이다. 큰 소리로 설교하셨습니다. 이해가 되시죠? 주님의 설교는 응답이셨습니다. 목이 말라서 물을 길어와서 하나님의 제단에 붓는 그들의 행위에 대한 응답이었습니다. 말라 비틀어져가는 버드나무를 바라보면서 우리를 구원하소서 하고 외치는 목마름에 대한 그들의 부르짖음에 대한 기도에 대한 응답이셨습니다. 주님은 응답을 하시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응답하시는 겁니다. 너희들이 목이 마르냐? 너희들 가운데서 누구든지 목이 마르는 사람은, 목이 마른 사람은 나에게로 와라. 나에게로 와서 생수를 마셔라. 그 생수는 너희들의 배에서 영원토록 솟아나게 될 것이다. 주님께서 간절하게 외치시는 겁니다. 그것이 그들의 추수감사절이었습니다. 그러므로 주님의 추수감사절은 우리가 생각하는 추수감사절과는 상당히 다릅니다. 우리는 추수감사절을 마치 추석처럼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주어진 거, 풍성한 열매, 1년간 잘 살게 해주신 거, 이것을 감사하는 그것으로 추수감사절을 생각합니다. 그러나 주님의 추수감사절은 구원에 대한 감사였습니다. 출애굽에 대한 감사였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풍성할 때, 그 풍성할 때 그들은 오히려 목마름을 외쳤습니다. 호산나를 외쳤습니다. 하나님 없이는 우리의 목마름이 해결될 수 없습니다.
하나님, 광야에서 우리 조상들에게 물을 주셨듯이 오늘도 우리에게 생수를 주시옵소서. 그들은 추수감사절에 목마름을 외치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의 구원을 바라고 있는 겁니다. 가장 풍요로울 때 그들은 믿음을 생각합니다. 가장 풍요로울 때 그들은 신앙을 고백합니다. 연약함을 고백합니다. 이것이 주님의 추수감사절이었습니다. 오늘 우리들은 추수감사절을 맞이하면서 우리 주님의 추수감사절을 생각합니다. 첫 번째, 주님은 절기를 온몸으로 지키셨다는 그 사실을 우리가 가슴으로 받아들입니다. 두 번째, 추수감사절은 출애굽과 직접적으로 연관을 지어서 감사절을 진행했다는 사실을 기억합니다. 하나님의 구원하심, 하나님의 구원하심이 아니고서는 우리의 인생의 갈증을 해결할 길이 없음을 고백하는 그것이 주님의 추수감사절이었습니다. 우리도 오늘 주님 앞에서 추수감사절을 드리면서 우리 자신들을 돌아봅니다. 그리고 주님의 귀한 말씀을 우리의 가슴에 새깁니다. 주님, 저는 인생의 갈증이 많습니다. 제 개인과 우리 가정에 인생의 갈증이 많습니다. 주님이 아니고서는 이 갈증에 응답하실 분이 없나이다. 우리도 우리의 제단에 버드나무 하나 꺾어놓고 호산나 외치며 주님의 음성을 기다리시는 추수감사절을 지내십시다. 기도하겠습니다.